아니요, 허위 아닙니다. 아, 무슨 허위입니까?
이거를 공짜로 주신다고 그러던데요?
예. 아, 진짜로 공짜로 드립니다.
에쿠스를?
아, 예, 그럼요. 예, 그렇죠.
그게 허위지.
그게 왜 허위예요? 공짜로 드리는 건데.
이거 어떻게 공짜로 줘요? 비싼데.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여러분들 저희가 뭐 새해 첫날부터 저희가 이벤트를 시작했는데 바로 에쿠스를 무료로 드린다는, 아, 저희 야심찬 기획 아닙니까? 근데 전번에 좀 아쉬웠던 게 몇 가지 뭐 응모 방법도 좀 안 알려드렸고 좀 그런 부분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리면서 공짜로 주는 바로 에쿠스 차량 어떨지 같이 한번 볼게요. 야, 외관에서 처음 봤을 때 뭐 그릴이랑, 야, 이거 뭐 최고급 사양에만 들어간다는 뭐 이게 정말 카메라, 그리고 지금도 사실 살아있는 엠블럼, 야, 이게 사실 이 에쿠스 하면은 요게 어떤 시그니처 같은 그런 거죠. 에쿠스 이게 신차가가 거의 1억 가까이 됐던 차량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한국의 S클래스 마이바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똑같은 에쿠스라고 해도 급이 달라요. 일단 기본적으로 VS 3800cc, 이런 거는 뭐 그냥 일단 기본 엔트리, 겉모양은 똑같은 S클래스지만 똑같은 에쿠스지만 완전 다르죠. 요거는 460 모델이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광도 반짝반짝. 지금 뭐 광택을 설 전에 다 해놨으니까 지금 벌써 며칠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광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막 살아있네요. 야, 진짜 그죠, 피디님? 뭐 너무너무 막 블링 블링하지 않아요? 야, 거기다 옵션이 막 저 같이 따라와 보세요. 따라와 보시면 이 크롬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소프트 클로징이 이렇게 좌좌좌, 제 차에도 없는 소프트 클로징입니다. 제 차에도 없어요. 실제로 저도 없습니다. 여러분 차에도 없는 차 훨씬 많을 거예요. 거기에 또 제 차에도 없습니다. 제 차에 없는 파워 트렁크. 아, 이런 거 너무 사실 좀 부럽더라고. 나도 아, 이런 파워 트렁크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막 이런 차 리뷰는 엄청 많이 하는데 정작 제 차에는 이런 옵션 기능이 있지도 않습니다. 오셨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는 이 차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바로 2열 시트에 너무나도 편안한 시트. 바로 여기 보시면 퍼스트 클래스가 저리 가라 할 만큼의 시트 옵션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피디님 여기 쭉 앞에 여기 얼마 여기 쫙 하면서 여기에다가 요걸 쫙 눌러주면 거의 뭐 여기 보이시죠? 쫙 눌러줘. 아, 이렇게 해갖고 한 부산까지 편안하게 그냥 누워가지고 제가 한번 저쪽에 한번 누워볼까요? 누워서 가면은 너무 편안할 것 같아. 진짜 야, 이런데 여러분들 이 차가 무려 저희가 공짜입니다. 와, 진짜 딱 이렇게 해서, 살짝 발이, 제가 롱다리라서 발이 좀 길긴 하네요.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야, 너무 편안합니다. 너무 편안한 바로 그 차 에쿠스 460 차량이에요. 너무 <laughs> 너무 짜릿해. 와, 이거를 이게 어떻게 이런 차가, 이야, 그냥 기가 막히네. 야, 왜죠?
아니, 사장님. 허위 여기서 하고 계셨었어요?
에, 허위요? 무슨 허위를 말씀?
우리 PD가 지금 사장님이 여기서 허위하고 계신다고.
이 뭔 개소리야! 아니요, 허위 아닙니다. 아, 무슨 허위입니까?
이거를 공짜로 주신다고 그러던데요?
예. 아, 진짜 공짜로 드립니다.
에쿠스를?
아, 예, 그럼요. 예, 그게 왜 허위예요?
그게 허위지.
공짜로 드리는 건데.
이거 어떻게 공짜로 줘요? 비싼데.
아닙니다. 저는 드릴 겁니다. 우리 저희, 아, 그럼요.
아, 진짜로? 공짜로?
아, 그럼요. 공짜로.
어떻게 줄 건데요?
자, 예, 여러분들, 예, 공짜로, 예, 에쿠스를 주는, 예, 이 차량, 예, 바로 응모 방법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응모 방법?
네, 저번에 저희가 응모 방법을 설명을 안 드렸더라고요.
아,
그래서 응모 방법은 너무너무 쉬워요. 이건 한 초등학생 정도만 되면은 할 수 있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 양쪽에 쌈마이카와 안녕마이카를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한 캡처 뭐 또는 뭐 PC로 하면은 이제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예, 캡처라고 네이버에 쳐보시면 돼요. 캡처를 한 그 사진, 이미지를 저희 이메일, 저희가 네이버 이메일 이쪽에 자막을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에 보내주시기만 하면 끝납니다. 끝.
아, 그럼 캡처가 쌈마이카를 구독을 했다, 이 캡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안녕마이카를 구독을 했다, 이 캡처.
그렇죠.
그럼 두 가지가 필요한 거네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이 두 개만 있으면 이걸 공짜로 준다고요?
공짜로 줍니다. 허위 아닙니다.
아, 그럼 어디에다 응모를 해야 돼요?
네, 허위 아니에요. 저희가 이 공식, 저희가 요거를 위해서 따로 이메일 계정을 팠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메일로 두 장의 사진과 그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끝납니다. 뭐 간단하죠? 뭐, 예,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내용은 안 써도 되나요? 뭐 사연이라든가 혹은
뭐 저희 뭐 그냥 화이팅 정도 써주시면 좋죠. 사연 응모 이런 거는 없습니다.
아, 그럼 사연으로 이게 지금 당첨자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처음에 기획을 했던 것처럼 양쪽을 구독을 했다.
아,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이걸로만 당첨자가 나온다.
그렇죠. 네, 그리고 한 분.
엄청 쉽네.
아, 엄청 쉽습니다. 이게 뭐 어려운 거 아니고 한 분을 저희가 랜덤 방식으로 해서 드리기로 했습니다.
엄청 쉽네. 그러면은 이메일 주소가 어떻게 돼요?
네. 천사마이카.com입니다. 아, 네이버.com입니다. 1004.
1004. 여기는 숫자죠.
그렇죠. 자,
10, 잠깐만.
1004
1004 여기는 숫자고.
숫자입니다.
그리고 마이카는 그럼 영어예요?
영어입니다.
아, 여기 또 이렇게,
MICAR. 아시죠? 네. 네.
이렇게 여기로 응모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laughs> 네.
네이버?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네이버.
제일 많이 쓰는 네이버. 네. 네이버닷컴.
이거 허위가 아니었네요.
허위 아닙니다. 누가 허위입니까?
알겠습니다.
자꾸 왜.
그럼 저희는 가볼게요.
네. 네, 잘 가세요.
Like nothing, nothing can tear us apart.